한때 너와 즐겁게 산길을 달리던 내 자전거, 먼지투성이 창고 한 구석에 녹슨 채 놓여있네. 체인은 빨갛고 칠은 벗겨지고 곰팡이 하얗게 여기저기 피었네. 타이어 바람은 다 빠져버리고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 것처럼 이제 타볼까. 가지고 나와보니 엄두가 안 나네. 이걸 닦아서 기름칠하면은 탈 수가 있을까. 체인은 빨갛고 칠은 벗겨지고 곰팡이 하얗게 여기저기 피었네. 타이어 바람은 다 빠져버리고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 것처럼 다시 광에 자전거를 넣으며 내가 나한테 말을 했지. 추억은 꺼내는 게 아니야. 추억은 꺼내는 게 아니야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자전거를 꺼내는 게 아니야.
한때 너와 즐겁게 산길을 달리던 내 자전거
가세요.
먼지투성이 창고 한 구석에 녹슨 채 놓여있네.
그러니까 <laughs> 왜 배려하려 들어? <laughs> 타고 가세요, 타고.
체인은 빨갛고 칠은 벗겨지고 곰팡이 하얗게 여기저기 피었네.
<laughs> 어? 타고 가세요, 타고.
타이어 바람은 다 빠져버리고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 것처럼 이제 타볼까. 가지고 나와보니 엄두가 안 나네. 이걸 닦아서 기름칠하면은 탈 수가 있을까. 체인은 빨갛고 칠은 벗겨지고 곰팡이 하얗게 여기저기 피었네.
이거 다 버리세요, 이거.
타이어 바람은 다 빠져버리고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 것처럼 다시 광에 자전거를 넣으며 내가 나한테 말을 했지. 추억은 꺼내는 게 아니야. 추억은 꺼내는 게 아니야.
자전거를 꺼내는 게 아니야.
어디 어디야?
한때 너와 즐겁게 산길을 달리던 내 자전거 먼지투성이 창고 한 구석에 녹슨 채 놓여있네. 체인은 빨갛고 실은 벗겨지고 곰팡이 하얗게 여기저기 피었네.
힘드십니까, 김인호 회원님? 왜 쳐주셨습니까? 자, 다음 고월리 회원님을 만나보겠습니다.
타이어 바람은 빠져버리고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 것처럼 이제 타볼까.
<laughs> 아, 인터뷰할 줄 알았네. <laughs> 진짜요? 우리 선수들 점점 지쳐가고 있어요.
가지고 나와보니 엄두가 안 나네.
<laughs>
이걸 닦아서
자, 이진철 회원님 지쳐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순이 얼굴 좀 들어. <laughs>
기름칠하면은 탈 수가 있을까.
힘내세요. 오.
체인은 빨갛고 실은 벗겨지고 곰팡이 하얗게 여기저기 피었네. 타이어 바람은 빠져버리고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 것처럼
성렬이하고 붙어간다 그랬는데 성렬이가 떨어진 거야 지금.
아, 그러니까. 그러니까 아까 남자
다시 와
지금 삐빠는 거야. 참, 참 삐빠는 거야.
자전거를 넣으며 내가
차 빨리 가버리지. 이 차 왜 그래?
연락이 가라고 해주는데
나한테 말을 했지.
응.
추억은 꺼내는 게 아니야.
멋있어요.
추억을 꺼내는 게 아니야. 자전거 꺼내는 게 아니야. 한때 너와 즐겁게 산길을 달리던 내 자전거 먼지투성이 창고 한 구석에 녹슨 채 놓여있네. 체인은 빨갛고
좋아, 어, 그럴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죠?
칠은
응.
아니야, 아니야.
벗겨지고
아니야, 너무 옅어.
어.
<laughs>
곰팡이
웬 댄스?
이
<laughs>
하얗게 여기저기 피었네.
원래, 원래 여기 와서 찌는 거야.
타이어 바람은 다 빠져버리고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 것처럼
진철이 오는데, 아,
이제 타볼까. 가지고 나와보니 엄두가 안 나네.
와, 화이팅! 어, 일 등, 일 등, 일 등! <laughs> 일 등! 뒤에서!
네.
이걸 닦아서
이건 아니, 골뱅이는 찍었어.
오, 근데 맛있어.
기름칠하면은 탈
맛있어, 맛있어.
골라 먹고 남은 거 먹는 거야, 지금 우리.
수가 있을까.
응, 하나, 난 하나도 안 먹었어. 와.
체인은 빨갛고 칠은 벗겨지고 곰팡이 하얗게 여기저기 피었네.
있었어, 계속.
타이어 바람은 다 빠져버리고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 것처럼
스타일이 뭐 하고 욕먹는
다시
초창기고 그 이후로는 완전 좋지.
자전거를 너르며 내가 나한테 말을 했지.
우리 라이딩, 우리 라이딩 오면 매겨보내.
나 이제 캠핑장
아까 아까 그 하트빵이다, 하트빵.
추억은 꺼내는 게 아니야.
형수랑 나랑 같이 있는다고.
추억은 꺼내는 게 아니야.
특히나 풍년이 막 잡어 지금.
자전거를 꺼내는 게 아니야.
그러면은 지금 것이면 왜 그러지?
네, 하 사장님이 여기 저희를 위해서 협찬해 주셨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예요.
이, 이분이 하사장입니다.
하 사장이 저예요.
<laughs> 잠깐만. 자, 이게 이게 이, 어, 이게 뭐예요?
아, 미니 샌드위치 빵입니다.
네, 오늘 협찬해 주셨습니다, 이분이. <laughs>
자전거. 아니 아니 아니, 이거 여기다 뒷잔 실어야 돼요.
이따가.
진짜 웬만해서 나 남자 칭찬 안 하는데.
맛있게 잘 먹었어요. 아유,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야, 나는 왜 하트 샌드위치 안 줘?
우리가 없나 봐.
털렸어. 사진 믿고 왔나?
서른한 개 했는데도 왜 모자르지? 서른한 개 했는데 왜 모자르지? 이상하네.
손에 녹슨 채 너는
여기만 가리고 여기를 카니발 어딨어 언니? 언니 카니발 어딨어? 가방 가방 갖고 왔어.
차이는 빨갛고 지름 벗겨지고
네, 다음에 뵐게요. 다음에 봬요.
여기저기였네.
사진 올릴게요. 네. 나머지 분들 다 가셨어요 벌써?
타이어 바람에 빠져버리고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는
아니요, 저기 자전거 실으러 갔어요. 아. 차요. 차요. 차, 차.
감사합니다.
것처럼 이제 타볼까. 가지고 나와보니 엄두가 안 나네. 이걸 닦아서 기름칠하면은 탈 수가 있을까?